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호스트 이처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와사비 망고에 대해서 제 요청이 끊이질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드디어 여러분께 와사비 망고가 돌아왔습니다. 못 본 사이에 여러분이랑 조금 소통을 해보려고 제가 고데기를 했는데요. 한쪽은 망하고 한쪽은 잘 됐네요. 그래서 한쪽은 넘길까? 잘 된 부분만 해볼게요. 좀 잘 됐어요, 이쪽은. 이쪽이 초심이고요. 이쪽이 이제 나중에 여기 먼저 하고 한 바퀴 돌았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망했네요. 네, 혼자 있습니다. 혼자 골방에서 밥 안 먹고 이거 하다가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네요. 지금 여러분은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해서 방송 보고 계시고요. VOD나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뭐, VOD도 좋고 유튜브도 좋고 뭐 와사비 망고 보러 오신 여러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 들어오셔서 실제로 같이 채팅하면서 방송을 보셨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검색하셔서요 들어오시고요. 간단한 회원가입으로 같이 채팅을 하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오늘 와사비 망고 43인치 TV거든요. UHD 모니터 라인에서 와사비 망고 판매 1위예요. 그러니까 모니터 단순히 저희가 뭐 좋은 제품 다른 제조에서 하는 거 가져다가 이름만 갖다 붙여서 팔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요. 모니터랑 TV 관련돼서 오랫동안 정말 근무하시고 오랫동안 정말 생각하셨던 분들이 와사비 망고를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 믿을 수 있고 더욱 신뢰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43인치가요. 여기서부터 저쪽 대각선으로 43인치예요. TV 사실 때 많이 고민하셨죠? 많이 궁금하셨죠?